그런데 마음속으로 그런 게 없는 사람은 마음으로 콧노래 부르고 앉아있어. 일하면서도 막 콧노래, 빵 포장한다. 내가 빵 공장에서 포장한다. 그러면 하면서도 허경영 허경영 하면서 재밌어 없어?
네.
그러면 여기서 면역세포가 강해질까 안 강해질까?
강해집니다.
강한 상태에 있단 말이야. 그럴 때는 매인이 돌아도 뭐 시커먼 매인이 돌아도 폐암이 안 걸려. 근데 공장에 공기도 안 좋은 데서 아우, 그러면 남편 그거 죽여버릴 수도 없고 요를 하고 있으면 이거 이런 일대로 힘든데 내는 내대로 에너지를 소비해. 그러면 어떻게 돼? 면역이 떨어져 버려. 그 면역세포는 특이한 게 이 마음에 의해서 면역세포가 암세포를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럼 어떻게 해줘야 이길 수 있어? 기분 좋게. 그런 걸 잊어버려야 돼. 마음을 비우고 일에만 부르면서 허경영만 넣어서 노래만 불러 제껴. 그러면 면역세포가 올라가 안 올라가?
올라갑니다.
올라간다니까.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고 싶어서 사랑하는 게 아니야. 원수를 머릿속에 넣는 순간에 면역세포가 다 케어되는 거야. 그러니까 시소하고 같아. 원수를 생각하면은 면역세포는 맥을 못 써. 근데 남을 감사하게 생각하면은 내 면역세포가 쎄 올라가 버려. 참 신기하지? 어? 그렇게 내가 웃으면은 면역세포가 올라가. 내가 막 성질 내면은 면역세포가 다운돼 버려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그러니까 우리는 면역세포가 눈에 안 보이니까 아주 우습게 하는데 정말 기분 좋은 날은 몸이 날아다니다가 기분이 착 가라앉으면 몸이 안 좋아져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면역세포 때문에.